서애 류성룡 선생은 임진왜란 후 고향 하회마을로 낙향해 이곳 옥연정사에서 징비록뿐만 아니라 다양한 책을 저술했습니다. 이 가운데 침과 뜸으로 각종 질환을 치료할 수 있는 침경요결이란 책을 주목할까 합니다. 대유학자이자 정치가인 서애가 왜 침경요결이란 의학서를 썼을까요? 여기엔 백성을 사랑하는 서애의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지난 2004년 안동 하회마을 충효당 장판고의 문이 열렸습니다. 이때 나온 책판은 모두 1800여 장, 서애 문집을 간행했던 책판과 국보 제132호 징비록이 새겨진 책판 등이 총망라되어 있습니다. 이 가운데 사람의 형상에 경락혈이 찍혀있는 인체도가 새겨진 책판이 당시 주목을 받았습니다. 이 책판은 침경요결이란 의학서로 서애가 임란 직후 고향 하회마을에서 집필했습니다. 침경요결은 침과 쑥뜸을 이용해 전쟁 후 참혹했던 여러 가지 질환을 치료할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참혹한 전쟁을 겪기 때문에 의원이라든가 약재가 거의 없는 것으로 그렇게 보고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장 손쉬운 침이라든가 뜸을 통해서 별도의 경비도 필요하지 않고 손쉽게 주위에서 구할 수 있는 그런 용이한 점을 착안한 것으로 생각됩니다.
침경요결의 침뜸 기법은 중국 의학서인 의학입문의 기초를 두고 누구나 책의 내용에 따라 침을 놓거나 뜸을 뜰 수 있도록 서애가 편제했습니다. 그럼 서애는 왜 침경요결이란 의학서를 집필했을까요? 당시 임란 후 백성들의 삶은 참혹했습니다. 전쟁의 상처를 치료하지도 못하고 질병이 있어도 약을 구할 수 없었으며 의원에게 갈 형편도 되지 않았습니다. 고향에 내려온 서애는 백성들의 곤궁한 삶을 보다 못해 어릴 때 병이 많아서 의학서를 가까이 했던 자신의 지식과 어려운 의학 입문을 간소화해서 백성들이 알아보기 쉽게 침경요결이란 책을 저술한 것입니다. 선생은 침을 놓는 것이 약을 먹는 것보다 효과가 빨랐고 고향 사람 가운데 침을 아는 자에게 보여주고 그 결과를 알고 이를 집필한 것으로 보입니다. 침경요결의 서문에는 한자를 모르는 부녀자들이 한글을 통해서 이 책을 익히고 스스로 치료했으면 하는 소망을 적고 있어 선생의 마음이 읽혀집니다.
선생이 1598년에 이제 낙향해서 그 하회에 계실 때에 백성들의 그 어떤 참혹한 현상을 직접 목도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백성들이 그 고통에 허덕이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비록 그 간직을 떠난 제야의 몸이었지만 목민관으로서의 어떤 기본적 예민의식을 그 책의 저술에 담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임란 이후 백성들의 기근과 질병은 상상하기 어려울 정도로 극심했습니다. 전쟁의 상처는 아물지 않고 그 참혹상을 지켜봐야 했던 대유학자 서애는 나라사랑과 애민정신을 징비록과 침경요결에 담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격변하는 동북아 정세는 예나 지금이나 크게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백성을 사랑했던 한 정치인의 소망은 이 땅에 전쟁이 다시 일어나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임란 이후에도 수많은 전쟁이 되풀이됐지만 정치인들은 서애의 정신을 되새기지 못하고 있습니다. 유교책판이야기 이호영입니다.